안녕하세요. 대포TV의 대포입니다. 오늘은 혼자서 이 산에서 아주 이상한 소문이 있더라고요. 예. 제가 2시간째 지금 여기 산을 걷고 있는데 하모니카? 뭐 이거를 엄청 잘 부는 분이 있다고 이상한 소리가 난다고 해가지고 한번 그분을 한번 만나보러 왔습니다. 네. 지금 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기도 한데 아유, 생각보다 엄청 머네요. 여기가 어떤 분일지 자 궁금하네요. 네. 아유 힘들어. 어이구, 어디서 들리는 하모니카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그죠? 야, 어디 계실까?
사릴러리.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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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산에서 뭐 하모니카 소리가 들린다고 그래가지고요.
아, 네네. 아유.
아, 예. 아, 그분이신가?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하신이에요, 하신.
하신? 하신이 무슨 뜻이죠?
하모니카의 신.
아, 하모니카의 신. 어우, 엄청 어마어마하신 분이네요.
악상이 자꾸 떠올라요, 악상이.
또 저희랑 잠깐만 인터뷰 한 5분이나 10분 정도만 해도 될까요?
아이, 그런 거 못해. 그런 거 못해.
아유, 한 번만 해주세요. 여기 2시간도 넘게 올라왔어요 지금.
아이, 못해, 못해. 아, 여기가 높아도 그런 거 못한다고요, 그런 거.
예. 아니 엄청 유명한 분이라고 해가지고 일부러 찾아왔어요 여기까지.
아이, 뭐 없으면 안 돼, 안 돼.
아이고, 돈 드릴게요.
아,
출연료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 간단하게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오케이? 아, 간단하게 5분에서 10분 뭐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어디서요, 인터뷰? 여기서?
아, 저쪽에서 앉아서 할 때 있으니까요. 앉아서 한번 하시죠.
알겠습니다.
네.
신나고.
됐어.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이구, 지금 얼굴 또 왜 그러고 계세요?
이빨이 없어가지고 하모니카를 너무 많이 불었어.
네. <laughs> 아, 이빨이 아프셔.
그래서 이빨이 아파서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아, 이빨이 아프셔가지고.
예.
산에는 얼마나 계셨어요?
산에 2달 있었어요, 2달.
아, 두 달뿐이 안 있었어요? 근데 소문이 났어요?
예, 2달. 그렇죠.
굉장하네요.
아, 이빨 좀 풀어야겠네. 또 방송 나오니까.
<laughs> 아, 이빨 좀 푸시고.
아, 안녕하세요.
네. 혹시 그러면
네.
자기가 직접 이렇게 작사 작곡한 노래예요?
아유, 노래는 다 만들고 다 부르고 다는 거죠. 예.
아, 진짜 대단하신 분이네요.
당연한 거죠. 아, 뭐.
예, 예. 그럼 한 곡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떠오른다.
악상이 떠오르시나 봐요.
바로 할게요, 바로.
바로. 예.
어색해진 짧은 머리를 그래서 길러버렸어.
아니, <laughs> 제가 노래가 다 아는 노래 같고 <laughs> 그러고 또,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내가 만든 노래인데? 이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밖에서도 들어본 노래 같고. 아니, 노래만 하모니카 별로 안 보시네요. 노래가 더 많네. 하신이신데.
노래는 노래고 하모니카는 하모니카고.
아, 다른 곡도 있어요, 많이?
또 있죠.
아, 또 있어요. 네.
긴 머리
끝난 건가요?
싫어서 길러버렸어.
뒷발이 또 아파요?
하모니카를 많이 불면 이빨 아파요.
아, 이빨 아프죠. 아. 아니, 엄청 많이 만드셨네요, 노래를.
노래가 지금 53,002개 정도 있어요.
몇 곡 정도예요? <laughs> 그러세요?
지금 2개 들려드렸잖아요.
아, 두 개, 두 개.
네.
그럼 53,000개 정도가 아직 남았네요.
아, 제 머릿속에, 가슴 속에 있습니다.
아, 가슴속에 있어요?
네.
혹시 첫 번째 노래 기억하세요?
이 기억나죠?
아, 그래요?
네.
다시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별이 진다.
그게 첫 번째 노래예요?
네.
아니, 오늘 첫 번째 노래 불렀던 거.
아, 오늘 첫 번째. 어색해진 짧은
또
그래서 길러버렸어.
노래가 틀려진 것 같은데. <laughs> 다 즉흥인가 봐요, 다 즉흥.
아이, 뭐 지금 뭐
아, 야, 또 다른 노래.
다른 노래 뭐 한 3,500번째 노래 한번 들려드려요?
아, 네네네, 그럼요.
3,500.
네.
미칠 사랑
끝인가요? 대체적으로 노래가 짧네요, 근데.
미쳐버렸어. 네, 미칠 듯 미쳐버렸어.
아, 미칠 듯 미쳐버렸어.
<laughs> 아,
아, 노래 좋네요. 아, 인터뷰 이렇게 또 응해주셔서 아주 감사하고, 다음에 또 언제 찾아볼지 모르겠지만, 찾아뵐 수 있으면 한번 또 찾아뵈서, 또 이팔이 또 아프신가 봐요.
아이고, 아유, 그렇죠. 네. 하모니카 물면 아파요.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대포TV의 대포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